이어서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 전해드립니다. 건설 현장에서는 시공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는 품질관리자를 배치하도록 하는데요. 하지만 건설사들이 품질관리자를 여러 개 공사 현장에 불법으로 중복 배치해 건축 허가 신청을 내는데도 인허가 기관에서는 제대로 파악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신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A 씨는 석 달 전 대구의 건설사 직원인 남편 B 씨가 공사 현장에서 사망한 뒤 업무 수첩을 정리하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. 당시 B 씨가 일하던 곳은 수성구의 한 공사 현장뿐인데 전국 십여 개 현장에 품질관리자로 등록돼 있었던 겁니다. 품질관리자는 건설 현장에서 시공이나 자재 사용이 적합한지 확인해 부실공사를 예방하는 전문 인력인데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 건축물을 지을 땐 의무 배치해야 합니다.
건축기사 일 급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관리자로 입사를 했는데 여러 공사 현장으로 품질 관리자로 배치돼 있는 거를.
그런데 이처럼 품질관리자를 여러 곳에 중복 배치하는 건 불법입니다.
현장에 상주를 해야 되는데 국토부 점검이나 어떤 뭐 점검을 받아서 적발이 됐을 때는 벌점을 받을 수 있어서.
B 씨가 서류상 배치된 현장은 대구는 물론 부산, 경남, 전남까지 전국에 걸쳐 있었습니다. 심지어 B 씨가 숨진 뒤 두 달이 넘도록 일부 현장에서는 품질관리자가 바뀌지 않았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처럼 건설사가 여러 현장에 같은 품질관리자를 두고 허가 신청을 하더라도 지자체에서는 서류만 검토한 뒤 허가해 준다는 겁니다.
관리자 같은 경우는 한 개 현장에 밖에 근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 선임계하고 기술 자격, 뭐 경력 그 증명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.
경찰은 해당 건설사 대표 등에 대해 수사를 하고 있고 대구시는 결과에 따라 행정처분을 내릴 계획입니다. 자치단체의 안이한 행정 탓에 안전사고를 막기 위한 품질관리가 허술하게 방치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신주연입니다.